최근 택지 개발에 따른 도시권의 확대로 신도시의 인적 물적 이동량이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다. 더불어 여가 시간의 증대와 승차 습관의 변화로 자동차의 이용 인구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다. 그런데 대부분의 도시들이 이런 변화를 수용하지 못한 채 기존 도로망 체계를 유지하여 교통 불편을 초래해 문제가 되고 있다.
최근 곳곳에 신도시가 개발되고 있는데요. 도로 교통망은 그만큼 개발이 되지 않아서요. 주민 여러분들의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용인시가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만든 이곳이 바로 신갈 수지간 도로인데요. 그렇다면 과연 얼마나 더 빨라졌는지 저희가 실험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차량 두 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저쪽에 보이시는 흰색 차량은요, 구도로를 통해서 동백고등학교, 저희 목적지인데요. 그쪽까지 갈 예정이고요. 이쪽에 보이시는 검은색 차량은 이번에 새로 생긴 신도로를 이용해서 목적지에 갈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목적지에 도착하는 시간이 얼만큼 차이가 났는지 저희가 실험을 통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두 대는 새로 개통된 도로와 기존 구도로로 나누어 주행을 하였다. 출발 전 거리 차이를 알아보기 위해 측정기를 영으로 맞추고 출발과 함께 스톱워치를 동시에 누른 뒤 규정 속도에 맞춰 운행하며 실험을 진행하였다.
지금 가고 있는 이 도로가요, 이번에 새로 개통이 된 신갈 수지간 도로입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전에는, 이 신도로가 생기기 전에 구도로 같은 경우에는 좌회전이 되질 않아서요, 먼 길을 우회전을 해서 또다시 유턴하는 방식으로 일 점 오 킬로미터를 돌아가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도로가 생기고 나서부터 수원, 동백 가는 길이 굉장히 편리해졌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다면 과연 신도로와 이 구도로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여기 직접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산막고 교차로를 지나가는 리포터의 차량. 원활한 도로 사정으로 순조롭게 주행하는 모습이다. 제작진 차량의 도로 사정은 어떠할까? 좌회전 시 유턴을 해야 하는 불편함과 곳곳의 신호등으로 정체 중인 모습이다.
자, 이제 전방에 표지판이 보이지 않습니까? 동백으로 가는 길, 이제 목적지에 거의 다 도착해 가고 있습니다.
목적지인 동백고등학교 앞에 먼저 도착한 리포터의 차량.
자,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요. 자, 총 소요 시간은 십이 분 일 초 칠입니다. 자, 이렇게 걸렸고요. 총 거리는 팔 점 팔 킬로미터. 이렇게 목적지에 도착을 했는데요. 저희 제작진의 차량은 아직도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저쪽에 보니까 지금, 지금 바로 도착했습니다. 저희 차량, 제작진 차량이 이쪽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뒤늦게 도착한 제작진의 차량. 주행시간은 이십칠 분 영육 초로 두 배 이상의 차이를 보였다. 그렇다면 신갈에서 수지 간 도로의 개통으로 생긴 또 다른 효과는 무엇인지 용인시 도로과를 찾아가 직접 들어보기로 했다.
네, 저희가 오늘 낮에 신갈에서 수지, 신갈 수지에서 동백으로 가는 방면 도로를 직접 체험을 해봤는데요. 시간이 굉장히 많이 단축이 됐더라고요.
아, 지금 그 도로 같은 경우는 그 신갈과 동백 사이에 그 상습 정체 구간인 신갈 오거리가 있습니다. 그 구간에는 그 워낙에 많은 차량들이 통과하다 보니까 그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차량 상습이 발생되고 있었는데요. 지금 요번에 그 부분 개통된 도로로 인해서 그 구간을 통과하지 않은 도로들이 그 이동거리 한 이, 삼 킬로미터 이상, 그리고 시간을 십 분에서 이십 분가량 단축함으로 해서 동백 주위에 있는 저희 수지나 그리고 가깝게는 성남, 그리고 조금 먼 거리에 있는 서울까지 그 주민들이 그 우회도로를 이용함으로 해서 지금 그 이동거리 단축에 따른 그 경제 효과라든지 그리고 지역 간 교류 활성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지역 주민들이 크게 지금 이익을 많이 얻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용인시는 지역 주민들의 통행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펼치고 있다. 신갈에서 수지 간 도로 외에도 동백에서 마성 간 도로 추진과 기존 시가지 도로인 국도 사십오 호선 도로를 확장하는 등 대규모 사업이 곳곳에서 추진되고 있다. 이런 다양한 사업을 통해 용인시가 교통의 중심지로 거듭나길 기대해본다.